육 번은 좀 중요한 문제니까 어차피 영상 볼 애들도 있으니까 그냥 풀어줄게.
네.
야, 네, 사 킬로미터를 삼십 킬로미터 per hour로 갔대. 이거는 에이피에서 나온 적 있는 문제야.
네.
그럼 이, 이거 전체를 간 어떤 average speed가 얼마냐? 뭐 방향 고려 안 해도 되니까 스피드라고만 하면 되겠지? 이 문제인데 일단 정석대로 계산을 해봅시다. 일단 감으로는 어때? 이게 이렇게 되면은 사십보다 크겠니 작겠니? 평균이? 얘는 이만큼은 삼십으로 가고 이만큼은 오십으로 가면?
클 것 같아요.
사십보다 크다고?
사십보다요?
어. 왜냐면 얘네들의 중간이 사십이니까 문제가 그렇게 나온 거거든. A, B, C, D 봐봐. 뭐 사십보다 크냐 작냐 사십이냐 이렇게 나왔잖아? 감으로 때려잡았을 때.
사실 그때 기억상으로는 less than 사십이긴 했어요.
어. less than 사십이었지, 기억상.
네.
그죠? 왜? 자, 정석대로 그냥 계산을 해보자. 시간을 계산을 해볼게.
네.
요거를 인터벌 일이라고 하고 인터벌 이라고 해봐. 일 번에 걸린 시간 얼만큼이야?
일 분에요?
일, 일 번, 일 번 구간 동안? distance를 velocity로 나누면은, 그지? 요만큼 아워가 걸린 거거든? 티투는 얘를 이렇게 갔으니까 요만큼 아워가 걸린 거잖아? 그러면 다시 V average를 구해보면 팔 킬로미터를 요 시간만큼 들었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네.
그럼 밑에가 백오십으로 통분을 해준다고 치면 얘는 오 곱하고 얘는 삼 곱하고
이십 플러스
십이, 그지?
네.
이십이, 팔. 그럼 over 일 이렇게 때려주면 백오십 over 사니까 삼십칠 점 오 킬로미터 per hour인데 맞나? 맞지? 응. 정석은 이런데 이제 우리가 그냥 감으로 때려잡을 수 있는 게 만약에 네 시간 동안 삼십 킬로미터 per hour고 또 네 시간 동안 오십 킬로미터 per hour를 갔다고 하면 이거는 지금 백이십 킬로미터 갔고 이백 킬로미터 갔고 삼백이십 킬로미터 갔으니까 팔로 나눠보면 사십이 딱 맞아.
네.
평균이. 이거는 왜 그러냐면 같은 시간만큼이기 때문에 브이티 그래프를 그렸을 때 오십으로 이만큼 시간하고 똑같은 시간만큼을 삼십으로 가게 되면 그지? 요 넓이가 지금 displacement잖아?
네.
그럼 평균 얼만큼으로 갔냐? 라고 하면은 요 위에 반절 뚝 떼가지고 여기다가 붙여주면 딱 맞으니까 여기가 지금 오십, 사십, 삼십이 말이 되거든? 뭔 말인지 알겠어?
아,
같은 시간이니까 여기가. 근데 만약에 브이티 그래프를 주어진 문제에 주어진 상황대로 얘기를 하게 되면 그냥 오십 먼저 그리자. 여기가 델타 티원이라고 해보고 이런 식으로 떨어진단 말이야. 델타 티투. 맞아? 왜냐면 요 넓이랑 요 넓이가 같다는 거야. 지금 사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로.
네.
distance가 같다는 거는. 시간이 같다는 거는 단순 요 time interval이 같다는 거니까 이 길이가 같은 거거든?
네.
근데 요 넓이가 같은 거는 displacement가 같다, 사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로 같다는 거잖아?
네.
그러면 실질적으로 오십으로 더 오래 갔어? 삼십으로 더 오래 갔어?
삼십으로요.
삼십으로 더 오랜 시간을 갔으니까 평균은 삼십 쪽에 더 가까워질 수밖에 없는 거야.
아, 네.
뭔 말인지 알겠지? 원래는 이 감으로 바로 해결할 수 있어야 돼. 요거는 뭐 SAT 푸는 정도의 수준, 그러니까 굳이 physics를 몰라도 거속시만 알아도 풀 수 있는 얘기다. 알겠지?